매우 빠른 속도로 적에게 돌격하는 소금이의 부대원들. 소금이의 부대에겐 자비란 없습니다. 전쟁 포로로 잡힌 놈들은 노예로 팔려다갈 운명만 기다리고 있으니 말이죠. 소금이가 처음부터 그런 독한 마음을 가진 왕은 아니었습니다. 한때는 포로에게 좋은 말로 동료가 되어줄 것을 요청했으나 낙하산으로 영입된 신규 병사를 본 기존의 병사들의 사기가 매우 크게 떨어진 것을 보았기에 불공정한 채용 과정인 것만 같아서 모두 저 멀리 원피스를 찾을 수 있도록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전투로 피곤해지면 사과나무가 가득인 자신의 영지 마을로 찾아온 소금이는 텅텅 빈 마을을 보며 한숨만 내쉬네요. 이 마을을 발전시킨다고 거액을 투자했는데 주민들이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마을도 횡한 것이 횡령이 확실합니다. 주 수입원인 전복활동을 멈추는 것은 아니었지만 항상 이 지겨운 사다리 하나 때문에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만 같았죠. 직접 전투에 참여하고 싶어도 병사들이 모두 올라갈 때까지 저 사이를 비집고 돌격하는 것은 불가능하기에 그냥 구경만 합니다. 이자 병사들이 모두 성 안으로 돌입했고 마차로 뒤늦게 전선에 돌입한 소금이는 충격적인 모습에 당황했죠. 바로 적의 병력이 너무나도 많았다는 점입니다. 모든 능력치를 올려도 운영 가능한 병력은 백오십 미만인데 성이나 도시는 삼백 명 이상의 병력이 있기에 수적으로 이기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유일하게 이 친구만 소금이와 함께 승리와 생존의 기쁨을 공유하게 되었네요. 잠깐 한눈을 파는 순간이 오면 적들이 소금이의 영지의 마을이나 성들을 약탈하고 포위하기에 매우 바쁩니다. 전투가 끝나고 적 장군을 포로로 잡지 않고 풀어주어 관계를 개선했는데 끝내 소금이에게 충성을 다짐해주지는 않네요. 도시에 제빵소도 만들어봤는데 뭔가 빈 공간만 많고 텅텅 빈 모습에 사업이 잘못되었다고 이제 느끼게 되었죠. 그래도 일단 구색은 다 갖추었으니 본전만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설산에 있는 얼음물 강을 돌파하고 달려갈 정도로 소금이 부대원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정도였죠. 도시 공성전은 항상 수적으로 불리했기에 소금이 왕국의 다른 영주들을 모두 호출하여 함께 공격해줍니다. 천하를 통일하고 싶었던 소금이는 마지막 전투를 끝으로 하늘의 별이 되고 말았죠.